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어떻게 우리 까만색으로 맞춰 입었네요. 네. <laughs> 라타 씨도 까만색 옷 입고 왔어요 오늘. 마따님 배아마이면소면 까마. 나이 낭배아 마고 덕 어. 지금 보라가 올 시간인데 과연 보라도 까만색 옷을 입고 올까요? <웃음> <웃음> 보라 씨 왔어요. 블랙. 네, 나 그냥 오늘. 오늘 어떻게 우리 네주 마음이 다 맞았네? 신기해요. <laughs> 이미 크리스마스 선물 준비해 줬어요. 네. 좀 이렇게 어머니가 쓰시기에 어울릴 <웃음> <웃음> 그런 색깔인데, <웃음> 어. <웃음> 그래요? 이게 두 개가 색깔이 다른데. 어, 누가 먼저 골라야 되나? 아니면 가위바위보로 하던가? <목소리> 오, 그래요. 자, 여기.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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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돈이 없어요. <laughs> 아, 맞다. 지갑. <목소리> 지갑 선물할 때돈 넣어주는 네. 거라고 하던데. <laughs> 네, 감사합니다. 어쿠님 펑, 어쿠님 네. 와 자, 거 거... 좋죠? <laughs> 감사합니다. Merry 고마워요. 감 oh, <laughs> oh, <laughs> <Merry Christmas. 웃음> 어, <laughs> 라타도 아까 선물 받은 거 보여주세요. 임아우여바이 나이키. 배드민턴. 네. 스리. 아 스리. 보라 씨옷 귀엽다. 공룡 옷이네 공룡 옷. 오늘 특별히 할 일도 없고 그리고 크리스마스 이브이기도 해서 나가서 잠깐 외출을 하려고 하는데요. 어디 갈지 정해지 못했어요. 그냥. 제일 잘 놀러 다니는 보라 씨가 가자는데 갈게. <목소리도> 저희 강변에 왔어요. <목소리도> 점 보는 곳이구나 카드점. 네, 카드 점 보는 거예요. 어, 여기 점 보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막 뛰어야. 네, 보라 쌤은 크리스틴이라서 저런 거안 믿을 것 같고. 저 라타씨 뭐 띄어여? 아들림노 나무엣 결놈 저 밑에서 낚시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고기가 잡힐래나 모르겠네요 걷는 모습부터 보라씨는 한국사람 같아요 주머니에 손 넣고 이렇게 일자걸음 대부분 다 라타시나 로아시처럼 약간 팔자걸음 걷거든 <목소리> <목소리> 그렇게 걷도록 <것들을> 고쳐줘요 한국에서는 <목소리> <목소리> 응? 오 크리스마스 파티 준비합니다. 여기가 아마 히마와리 호텔이가 그럴 거예요. 굉장히 어색해합니다. 일자로 걸라니까. 그렇죠, 맞아요. 여기가 캄보디아 시내거든요. 가장 중심지여서 네, 저쪽 보시면은 굉장히 높은 높은 건물들이 이렇게 올라가 있어요. 이쪽에 다리가 없어서 건너가려면은 저 배를 타고 가야 돼요. 지금 차 실려 있는 거 보이시죠? 보이시나요? 저기가 유명한 나가월드 카지노입니다. 가이드, 지금 어디로 안내하는 거예요? 깜빡 <laughs> 들어 갈거 있어. 네 한국 대사관이 위치한 컵백 걸어서 들어가는 것도 처음이네요 보라씨 덕분에 아이스크림 집을 소개해 준다고 해요 요구르트 저긴가 보다. 네. 여기서 많이 먹어 봤어요? <목소리> 맛있는 게 뭐예요? 저 <목소리> 오리지널. 리 네, 보라 씨가 오리지널 추천한대요. 나도 <목소리> 오 <목소리>

쇼핑이 엄청 많네요. 이야, 젤리도 있고. 역시 젊은 사람하고 같이 다녀야 된다니까. 나 다시 볼까요, 초록밤볼래 시럽, 시럽. 와, 로아씨 알록달록. 음. <laughs> 저는 아기자기한 것보다 음. 좀 터프하게 네, 퍼포먼스, 네, 그리고 범퍼도, 네, 그리고 팟스타일로버 리얼맨. <laughs> 3달러 정도 나왔어요. 네, 여러분은 4개 중에 누구꺼가 제일 먹음직스러워 보이나요? 당연히 이거죠. <웃음> <웃음> 어, 여기, 요구르트 집 옆에가요, 유명한 고깃집이에요. 페이스북에서 유명하대요. 아, 저거 되게 맛있겠어. 먹고 싶어요. 괜찮아? 수업, 수업, 어떡해? 유혹에 못 이기고 갑니다. 보라가 가이드니까 가이드가 시켜요. 요거 먹어보자, 요거, 요거. 되게 신기하게 생겼다. <목소리> 괜찮죠? 잘하고 있죠? <목소리> 몰라요. 몰라요. <목소리> 네, 풀빵 굽는 기계 같아요. 맞아요. 근데 여기서 소고기랑 계란을 구워 먹는다고 하는데, 불좀 줄일까? 좀 알려달라고 해, 좀. 망친 것 같아요, 지금. <laughs> 아, 처음에 마가린을 너무 조금 넣어서 그렇다고 하는데요. 저 지금 라이브 하고 있어요. 여긴 쌀이 특이하다. 네, 네, 맛볼게요. 네. 어, 고맙습니다. 와이고. 우리 여기 그 직원분께서 저한테 서비스를 해주고 계세요. 먹어봐야 되는데, 지금 양손에 카메라를 들고 있어가지고요. 안녕하세요. 근데 맛은요, 그냥 그 마가린 맛이 많이 났고, 좀 싱거워요. 같이 yeah, <standardized> 네 열심히 방송하면서 먹었는데 다 먹었습니다. 어때요? 마우, 어떤지? 어떤지? 마나 마우, 어떤지? 마